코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요청해주셨던 에그타르트와 슈 먹방을 준비했습니다. 메뉴 이름은 순서대로 동네 카페에서 구매한 에그타르트고요. 여기는 뚜레쥬르에서 구매한 베이비슈랑 라라스윗 생우유 아이 슈크림입니다. 그리고 같이 곁들여 먹을 휘핑크림이랑 허쉬 초코시럽 그리고 누텔라 초코도 있습니다. 오늘의 음료는 따뜻한 커피랑 시원한 우유입니다. 그럼 잘 먹겠습니다.
따뜻한 우유부터 먹어볼게요. 따뜻한 커피부터 먹어볼게요. 그럼 먼저 이 에그타르트.
베이비슈. 진짜 크다. 슈. 먹어볼게요.
이제 다시 에그타르트.
진짜.
하나씩만 더 먹고 남은 건 남편 줄게요.
여러분, 오늘도 너무너무 잘 먹었고요. 다음에 더 맛있게 만나요. 안녕!